저희 애니웨어 아이템 한번 봐볼까요?
네.
짜란.
짠.
아, 그러면 요거 조금 짜임새가 특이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짜임이 되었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네. 애니웨어는 지금 니트 편직 공정이라는 공정을 통해서 만든 제품인데요. 보통 이제 조금 저렴한 이제 니트 제품을 보시면은 걔는 이제 원단을 접붙여서 만드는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근데 지금 이 제품은 어, 사람이 뜨개질하듯이 한 땀 한 땀 이제 짜내는 방식으로 컴퓨터에 이제 프로그램을 심은 거죠. 그래서 얘가 이제 그런 다른 니트들과는 조금 짜임새가 굉장히 섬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아이 옷은 세탁이 편해야 되잖아요.
저.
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크릴, 혼방 아크릴 오십 퍼센트, 그 다음에 면 오십 퍼센트로 잘 섞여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니트가 이제 막 보풀이 일어나다든지 이런 부분은 줄이고 세탁은 데일리로 편하게 그냥 막 바르셔도 새 상품처럼 유지를 할 수 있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